샬롬! 십일월 십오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과 새가족분들을 축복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새가족분들은 교역자분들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월은 추수감사와 승리의 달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이웃사랑 전도축제의 날입니다. 이웃사랑 전도축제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떡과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일곱 장씩 드립니다. 퇴계원 지역 백 가정에 라면 백 상자를 나누는 이웃사랑 나눔이 있습니다. 오늘 떡은 한정원 장로님 가정에서 섬겨주셨습니다. 강단꽃은 김호식 안수집사님 가정에서, 강단 장식은 마리아 여전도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 익명의 성도께서 열 가정에 사랑의 쌀을 섬겨주셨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밤 예배는 저녁 여덟 시 성전에서 다니엘 기도회로 모입니다. 예수로 읽는 구십 일 온가족 성경 통독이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한 주간은 신년 목회 계획을 위한 담임 목사님 기도 주간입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 김장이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총여전도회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로뎀나무 삼 층 하늘뜨락 북카페에 스터디룸과 오피스 라운지를 개설하였습니다. 컴퓨터와 프린터, 복사 및 팩스 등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오의 기도와 주중 성전 기도에 모든 성도님들의 참여를 바랍니다.
최창봉 집사님 가정에서 운영하시는 참치마당이 성원 아파트 상가 일 층으로 이전 개업하였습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 청년부에서 성전 방역 섬기시겠습니다. 모든 예배 참석자는 체온 확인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손 소독 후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에 교인증 확인 후에 입장합니다. 이번 주 바나바 캠페인 축복합니다 스티커를 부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십오일 행복한 퇴계원성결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십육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아멘.